배달 음식용 일회용기. 자, 요거 줄일 수 있는 아이디어, 바로 이게 첫 번째 주제입니다. 아이디어 구매 기업은 어디냐? 한전 케이디엔입니다. 내용은 뭐 예상한 대로입니다. 배달 음식 아주 자주 시켜 드시죠. 코로나십구로 급격히 늘어났고요. 한 번 먹고 나면 플라스틱 쓰레기 엄청 나옵니다. 배달 음식용 일회용기를 줄일 수 있는 아이디어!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는 다회용기 사용 확산 아이디어도 좋고, 지역 음식점들이 일회용기 사용을 자제할 수 있도록 하는 아이디어도 좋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아이디어를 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주의할 점 한 가지만 알려드리고 마무리할게요. 이런 주제는 이미 많은 아이디어들이 제시되어 있으니까 꼭 한번 검색해 보기를 부탁드립니다. 자, 구매기업 입장에서는 어떤 아이디어를 선택할지 생각하면 답답 나옵니다. 선정 기준을 보면 지속 가능성, 구체성, 접근성, 참신성, 협업, 지역 상생을 보겠다고 나와 있습니다.